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분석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오늘은 꿈을 꾼 분이 꿈을 가져오지 않고 그 아내가 가져온 꿈이에요. 아내가 저한테 꿈 분석을 배우고 있는 상태인데 남편이 꿈을 분석하다가 다시 모임에 가져와서 그 꿈을 분석해 봤습니다. 꿈 내용이 뭐냐 하면은 지하철을 타고 직장생활 하는 분인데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지하철에서 안내방송이 나와가지고 내렸다는 거죠. 그 안내방송을 듣고 그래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사람들이 다 왼쪽에 서 있는데 자기만 오른쪽에 서서 올라갔다는 거예요. 근데 올라가다 보니까 자기 앞에 평소에 자기가 사고 싶어 하던 드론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마음에 아, 자기가 저 드론은 주인이 있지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내가 사고 싶은 드론이네 이런 생각을 했대요. 내가 사고 싶은 드론이네. 그러면서 자꾸 어떤 사람이 자기를 왼쪽에 서라고, 자기는 이제 오른쪽에 서가는데 그렇게 이야기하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옮겼는지 옮기지 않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에스컬레이터를 다 올라갔는데 보니까 처음 보는 장소 같다는 거예요. 휑하니. 그래서 시간을 보니까 10시 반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한 6시 반쯤 이렇게 나온 걸로 생각하는데 10시 반 이렇게 시간도 많이 지났고 또 건너편에 보니까 황량한 건물 어두컴컴하고 왼쪽에는 장갑차가 보이더래요. 내가 왜 여기 와 있지? 이러면서 그 시간이 많이 지났으니까 그 시간 동안 내가 뭘 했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치 술 먹고 나서 정신없이 있다가 정신을 차려본 그런 느낌. 그래서 뭘 놓고 온 거 없나 싶어서 호주머니를 이렇게 뒤져보니까 핸드폰도 있고 카드도 있고 다 있더래요. 근데 밑에 보니까 반바지를 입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복장이 이상한데? 왜 이렇게 반바지 입고 있었지? 라고 하면서 잠이 깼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얼마 후에 또 다른 꿈을 꿨어요. 5월 초에, 이것은 앞서 꾼 꿈은 2월 달에 꾼 꿈이고 이제 5월 초에 또 다른 꿈을 꿨어요. 꿈속에 젊은 시절에 아마 대구가 고향인 것 같아요. 대구에서 큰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고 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서서도 보고 계단에 앉아서도 보고 이러는데 자기는 서서 보았다는 거죠. 근데 영화를 보다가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오, 내가 서서 보지? 다른 영화관에 가서 보면 되는데 라고 생각하고 영화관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나와서 보니까 핫팬츠, 아주 짧은, 그래 창피할 정도로 짧은 바지를 입고 그래요. 그래서 갈아입어야 되겠구나 하고 아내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바지를 갈아입어야 되겠다라고 하고 잠을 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꿈 분석을 같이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먼저 첫 번째 꿈에서 지하철을 타고 간다. 그리고 안내방송을 듣고 나와서 에스컬레이터를 탔다는 거죠. 보통 지하철을 타고 간다든가 버스를 타고 간다든가 차를 타고 가다든가 할 때 꿈분석에 여러 번 나왔지만은 직장 생활을 상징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이분도 아마 직장 생활을 상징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꿈의 분석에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모든 다른 사람들은 다 에스컬레이터 올라가는데 왼쪽에 올라가는데 혼자만 오른쪽에 있다는 것은 뭘 상징할까? 그러니까 지금 이분의 직장 생활에서 다른 사람과 다르게 자기는 혹시 가고 있지 않느냐, 또는 회사에서 외톨이로 있지 않느냐라는 질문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앞에 평소에 갖고 싶은 드론이 있었다는 것은 아마 갖고 싶었다. 그러면 어떤 소망하는 것, 자기가 원하는 어떤 것을 상징하지 않을까. 근데 자기가 사고 싶었는데 이제 생각 속에 사고 싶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올라갔어요. 근데 처음 보는 장소 같다는 거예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지하철 타고 가다 내려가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갔는데 처음 보는 장소였다. 그러면 이분이 지금 어떤 직장을 옮기려고, 그러니까 다른 장소에 가 있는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냐. 근데 그때 호주머니에 보니까 이제 자기가 그 시간 동안 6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자기 퇴근 시간이 6시 반인데 밤 10시 반까지 돼버리니까 한 서너 시간을 어떻게 지내는지 모른다는 것은 마치 직장 생활에서 본인이 그 시간들이 마치 잃어버린 시간, 마치 우리가 크게 하기 싫고 원하지 않는 직장에서 일을 할 때에 느끼는 그런 어떤 성장도 없고 어떤 의미도 없고 그런 것. 그런데 자기 호주머니 속에 휴대폰과 카드가 있었다는 것은 그래도 월급은 받고 있었고 생활하는데 문제는 없는, 그렇지만은 어떤 의미는 상실해버려요. 뭘 했는지 모르는 이런 상태가 아닌가라고 질문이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보니까 반바지, 바지가 몸에 맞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직장 생활에 있어서 지금 자기 몸에 맞지 않는 일, 자기가 하는 일이 정말 자기가 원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지 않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분의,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가 있냐면은 그 새로운 곳에 올라왔는데 장갑차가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이 장갑차는 어떤 비밀을 이야기하고 군사 비밀 또는 국가기관 이걸 상징하는 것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분이 새로 옮기려는 그 에스컬레이터를 올라와서 새로운 직장, 새로운 공간, 새로운 환경에 갔을 때 어떤 군사 비밀이라든가 이런 것을 다루는 것, 그런 것이 아닐까라고 한번, 또는 국가기관하고 관계없는지. 그랬을 때 이 아내가 그 새로 남편이 옮기고 싶어 하는 직장에서 남편이 어떤 일을 하러 2, 3개월 동안 파견을 해서 어떤 일을 하러 갔는데 그곳에서 어떤 분이 만나가 자기하고 같이 일을 하자면서 국가에서 하는 어떤 프로젝트를 땄는데 그게 아마 이것을 연상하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5월 초에, 2월 달에 꾼 꿈이 이렇게 됐다면 5월 초에는 더 명확하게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꿈속에서 큰 영화관에서 영화를 보는데 많은 사람이 있는데 자기가 뭐라고 했어요? 내가 왜 여기서 서서 보고 막 앉아서 보고 이러는데 자기는 계단에 앉아있고 복잡한데 거기서 왜 내가 여기 있지? 다른 데 가서 편안하게 보면 되지 하면서 나왔잖아요. 다시 말해서 이직을 하려고 한 것이 이 큰 영화관에서 다른 영화관으로 옮기는 이것이 이직을 상징하지 않을까. 그래서 이렇게 옮겼을 때 이분이 또 뭐라 했어요? 옮기려고 이제 극장에서 나와서 보니까 핫팬츠를 입었다. 그래서 갈아입으려고 아내한테 전화를 했다고 그랬어요. 이분이 직장을 옮기기 전에 그 갈등 속에 있을 때 전화를 했대요. 아내한테. 지금은 옮겼을까요? 안 옮겼을까요? 지금은 이 꿈 꾼 후에 직장을 옮겼다고 합니다. 지금이 이게 5월 초에 꿨는데 지금은 5월 넷째 주거든요. 그러면은 이분이 직장을 옮겼다면 더 이상 이 꿈은 꾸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상징하는 큰 영화관에서 다른 영화관으로 간다는 것은 직장을 옮긴다는 사인이고, 그 바지가 맞지 않아서 다른 바지로 갈아입는다는 것은 그분이 지금까지 하던 일이 자기 몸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몸에 맞는 일로 바꾸는 그것을 원하는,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셀프가 그렇게 하기를 인도하는 그런 꿈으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꿈은 직장을 옮기는 것을 미리 2월 달에 보여주고 5월 달에 다시 한번 그 결정을 하기 직전에 이것을 꾸게 해서 확실하게 결정을 하게 하고, 지금은 직장을 옮겼기 때문에 이 꿈은 정상적으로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옳은 것으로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다음 좋은 꿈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